조희대 대법원장은 후배 법관들의 사표가 되어야 할 텐데 후배 법관들에게 끌려서 사표를 내게 될 형편이 되었습니다. 처장님, 미국 법무부의 60일의 규칙, 60 Days Rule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예. 말씀 주시면 경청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미국 법무부의 지침입니다. 선거 60일 전부터 후보자에 대한 수사나 기소, 소환, 압수수색 그리고 그에 관한 일체의 공개를 삼간다. 이것이 미국 법무부의 내부 지침입니다. 모르셨습니까? 미국도 공직 후보자에 대해서는 이렇게 신변을 보호하고 있고 우리나라 헌법 116조도 공직 후보자의 신변을 보장하고 있고 균등한 선거운동을 보장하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박탈하려고 했던 반헌법주의자 조희대 원장은 후배 법관들에 의해서 끌려나가게 될 겁니다. 결국은 사퇴하게 될 겁니다. 국민 여론도 그렇고 저 또한 자격이 없다. 하루빨리 사표 내고 법원을 떠나라. 이렇게 권고드립니다.